얘네 이쪽으로
내 코앞에?
레스트링 가문.
안 내려갔으려나?
여기 앞에 있어. 내 앞에. 내가 쳐다보는 거.
천천히, 천천히.
뛴다. 쏠게. 오케이. 막발. 막발.
이거 한 명이야?
아야, 더 있어.
앞에. 야, 그냥 뒤로 빼자, 빼자. 이쪽으로 빼자.
아, 씨발, 킬 뺏겼어.
빼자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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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빼, 빼, 빼.
집안에도 사람 있는 것 같은데?
어.
배율이 제대로 된 게 없고 3배율밖에 없어.
야, 여기 앞에도 있다. 355. 여기도 있어. 노란핑. 아, 우리 가는 방이야, 하필.
야, 씨발 red zone.
근데. 어떡해. 아, 이거 개 위험한데, red zone.
Boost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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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osting. 오케이, let's go.
뭐야.
얘네들 있대.
야, 저는 우리 뒤에 조심해야 될 것 같지 않냐?
저 왜 기절을 안 해? 그러게.
얘 레드 존 진짜, 진짜 이거 잘 걸려, 레드 존.
날 같지가 않네. 야, 뭐야, 부트캠프에 뛰는 거 있다.
확인.
확인.
오.
창고.
오, 야, 이분 너무 꿀맛.
이제 우리 못 봄.
약 좀 있니? 나 구상 2개밖에 없는데.
약이 필요해, 나도.
나 구상 한 개야. 일단 너네 먹어봐.
구상 나도 한 개 먹을게.
아, 구상 내 2개 부를게 바닥에다.
한 개 먹음.
나 오늘 왜 이러지, 에임?
할리퀸 댄스 의상. 야, 할리퀸 댄스 의상 입었다 나. 근데 어떻게 쟤 이거 씨발 배율도 없냐 얘는.
4배인가 있지 않았어?
내가 먹었어.
야, 우리 정면이랑 왼쪽에도 있거든.
나 할리퀸의 댄스 의상임.
아, 자기 참. 도핑 없는 사람, 나 3, 4야.
나 0.
나 없어. 나 01.
없다고?
나 00.
나 01.
나 그냥 빵빵.
하나씩 먹고,
어.
영이 하나 먹어.
나 여기서 붕대 빤 다음에 그쪽 가서 먹을게. 야, 씨발 배율이 그래도.
뭐야, 나 왜 구상 안 먹었어? 아. 너가 움직여서 나 취소됐나 보다.
그냥 뛰어야 될 것 같은데? 이거 안 뛰면 죽어. 야, 따개비 있다. 300.
와, 이거 들어갈 수 있냐? 뛰어서?
이거 자르고 가야 될 것 같은데? 말 앞에도 있네. 어, 뭐야. 야, 따개비 있다.
야야야야야야야.
끝이야, 얘? 얘는?
얘네 끝인데 따개비 있어, 이미 뛰는 얘들.
오케이. 아, 우리 앞에 개 많아. 진짜 어떡하냐? 따개비도 지금 뛰고 있긴 하네.
애 길린데? 뛰는 얘? 귀엽네.
따개 잡을까?
근데 저 앞에 뛰는 얘가 있어.
또?
일단 나와, 일단 나와, 일단 나와.
어, 그러게. 저 앞에 뛰는 애 있네. 아, 미치겠다.
아, 이거 어떡하냐? 이거 싸야 되나?
나 죽을 것 같다. 나 죽을 것 같다.
싸야 되는 건가, 이거? 싸야 될 것 같은데. 뭐야, 우리 모르네?
쟤네들 싸운다.
그냥 앞에 아무도 없는 척해. 앞에 아무도 없는 척.
없는 척하라며.
몰라.
바로 사망이야 애들 다? 야, 약만 챙겨 약만.
아, 어떡하냐.
나 다 먹었어, 나 다 먹었어. 잠깐만, 이거 죽을 거야.
약이 없잖아.
구상 빨고 가야겠다.
이 집에 있을 텐데. 야, 있는 것 같다. 저기.
야, 조졌어.
야.
355 능선에 누워있는 거 보여?
아씨. 있는데?
야, 이거 무조건 집 쪽으로 붙어. 그냥 집 쪽으로 붙어. 집 쪽으로 붙어.
어, 쟤 뺐다, 뺐다.
집 담벼락으로 붙어, 그냥.
야, 해우소에 나왔어. 집에 있어. 그냥 담벽에 붙자, 우리. 해우소에서 빠졌어, 그냥.
얘네 우리 안 쏜다. 얘네 우리 안 쏴. 얘네 우리 몰라, 우리.
얘 몰라, 몰라, 몰라. 얘네 몰라, 우리.
야, 저기 325 능선에 있어. 일단.
25 있다고?
누워있어. 325 능선에 있어. 이거 왼쪽으로 깎자, 그냥.
야,
야, 약 가져가. 약 구상 2개랑.
나 여기서 주라, 여기서.
나 여기 버려놨어, 승은. 너가 밖에 와서 먹어야 돼.
아이고.
오야, 바로 앞에 보여. 씨발. 스킬 왜 신나?
야, 일로 깎아야 돼, 우리. 왼쪽 깎아야 돼. 뭐야, 뭐야.
기다려, 감, 약 먹으러.
야, 저거 기절시켜야 되냐? 나 저거 보이는데?
야, 어딨어? 야, 어딨어?
나이스, 나이스.
야, 기절 기절 기절. 쟤 길리 기절 삼뚝이야 쟤.
야, 어딨어?
아, 일단 뛰자 일단 뛰자.
일단 깠어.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
아, 개 아파.
아, 미리 와서 기다리고 있네. 나 버리고 가야 돼. 야, 왼쪽에, 왼쪽에.
아, 피 없어. 얘 피 없어. 아.
뭐야, 이 와중에 킬자를 해?
야, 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.
아우 씨.
가야 돼, 가야 돼. 기절이야, 얘 기절이야. 아이고.
살려주세요.
제 프리드 재밌겠다.
아, 씨바.
뺏어, 뺏어. 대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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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.
아. 아, 죽었다.
어? 대가리, 대가리. 괜찮아. 한 발, 한 발. 아, 일단 반대편 능선.
내 거야 이 새끼야. 아, 어차피 이거 못 이겨.
아, 힘들게 왔는데.
아우 씨바.
아.
야, 이게 너무 아프다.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?
와, 진짜 힘들게 하는데.